우리 이제 한 명 필요하잖아. 그러니까 Unforgiven에서 누가 올 것 같아?
뭔가 지하오 형하고 빈판 오면 좋을 것 같은데 미라쿠 아니거나 현우 형 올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두 명 다 삐딱하게 오고 싶으니까.
맞아. 근데 왠지 나는 하오 형이 올 것 같아. A팀 전체를 잘 생각해줄 것 같아.
네, 이런 가능성도 있어요.
근, 어, 맞아. 나 진짜 모르겠다.
빈판자 하오 형. 빈판자 하오 형.
빈판이 와야 돼, 빈판이 와야 돼, 빈판이.
빈판이 화이팅, 빈판이 화이팅.
어? 어? 오! 안녕하세요. 오! 안녕하세요. 아, 좀 실망할까봐.
보다.
좀 실망, 실망했어요.
미라클 와도 좋지. 좋은데 진, 진짜 열심히 해야 돼.
아, 진짜요? 하고 싶어서 왔는데 어, 반응이.
미라클한테 미안한데 약간 우리가 좀 생각이 많아서 아마 표정이 그렇게 나왔지 않을까, 아, 않았을까 싶었습니다.
피딱하게 팀원들은 빈판이나 하오현을 원했어서 제가 예상한 반응이었는데 생각보다 텐션이 낮아서 좀 슬펐습니다. 실망했으면 솔직히 말해주세요.
아니, 실망 안 했어. 그냥 미라, 좋은데 우리가 빈판을 원했던 이유, 이유가 그 비주얼이랑 그리고 순위도 일 등이고 인기도 많고 다 가지고 있잖아.
아, 네. 음, 오, 음,
근데 우리가 지금 내 구멍이 되게 크단 말이지. 그래서 그걸 채우려면 일 등이 오는 게 베스트겠다, 안전하겠다, 이 생각이었던 거지.
음,
근데 뭐 미라크나 다른 멤버들이 와도 되는데
음, 네. 어려워요.
어렵지.
더, 음,
이기기 힘들지. 이기기 힘들지.
뭔가 그 부트캠프 때처럼 긴장감이나 부담감 있게 연습하면 충분히 매일매일 그걸 하면 일주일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미라크도 알려주는 거 잘하잖아. 그러면 나랑 린이랑 미라크 셋이서 누가 붙잡고 하면 될 것 같아.
네.
<laughs> 셋이서 이렇게 <laughs> 우리가 잡아줄게. 이렇게.